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그의 법도를 행하며 오늘과 같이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열왕기상 8장 61절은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 성전 봉헌식을 마친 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마지막 권면입니다. 이 구절은 성전이 완성되었다는 외형적인 성공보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져야 할 내면의 태도가 훨씬 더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의 궁극적인 목적이 바로 백성들의 삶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데 있음을 선포합니다. 이 말씀은 다음과 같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너희의 마음을 온전히 바쳐. 여기서 온전히는 완전하게, 충분하게 라는 뜻으로 분열되지 않은 마음, 다른 곳에 한눈 팔지 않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솔로몬은 백성들이 하나님과 다른 신을 동시에 섬기는 것을 경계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전심으로 헌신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는 하나님께 바쳐진 온전한 마음이 구체적인 삶의 순종으로 나타나야 함을 보여줍니다. 마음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임을 강조합니다. 오늘과 같이는 성전 봉헌식의 감격과 헌신이 일시적인 감정으로 끝나지 않고 매일의 삶 속에서 지속되어야 함을 뜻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화려한 성전이나 웅장한 제사가 아니라 온전한 마음으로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선포합니다. 한 오케스트라에 두 명의 바이올리니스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바이올리니스트는 뛰어난 기술을 가졌습니다. 그는 악보를 완벽하게 연주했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휘자의 모든 지시에 따랐습니다. 하지만 그의 연주에는 영혼이 없었고 듣는 사람들은 감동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의 연주는 마치 기계가 내는 소리 같았습니다. 두 번째 바이올리니스트는 기술적으로는 조금 부족할지 몰라도 그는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순간마다 온 마음을 다해 음악을 사랑했습니다. 그는 지휘자를 깊이 존경했고 연주하는 모든 음 하나하나에 자신의 진심을 담았습니다. 그의 연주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연주가 끝난 후에는 깊은 감동과 함께 박수채를 받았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이야기 속의 첫 번째 바이올리니스트는 율법을 기계적으로 지키는 삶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이올리니스트는 바로 열왕기상 8장 61절이 말하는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벽한 행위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순종의 동기가 되는 우리의 온전한 마음을 원하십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열왕기상 8장 61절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온전한 마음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신앙생활이 그저 형식적이고 의무감에 머물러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 말씀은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라고 기록합니다. 이 진리를 기억하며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순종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